경북일보TV 뉴스브리핑입니다. 2022 경상북도 어린이 댄싱 노래 경연대회가 지난 11일 경상북도 교육청문화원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이번 대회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와 맞물려 300여 명의 학생과 학부모들이 몰리면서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. 민요와 벨리댄스 등 대회를 참가한 학생들이 다양한 장르의 퍼포먼스를 펼치면서 학부모들의 열띤 응원이 이어졌습니다.
코로나 풀리면서 아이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런 활동에 참여하면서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또 과정도 아이들이 열심히 해나가는 걸 보면서 좀 대견하다고 느꼈습니다.
그룹뿐만 아니라 개인 참가자의 노래와 댄스 공연이 이어지며 학생들은 같이 즐기면서 선의의 경쟁을 펼쳤습니다. 1부와 2부에 걸쳐 3시간에 가까운 경연 끝에 34팀의 대회 참가자 중 GJ걸스팀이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
너무 잘해서 그냥 포기하고 그래도 즐긴 걸로 다행으로 알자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대상 할 때 저희 이름이 불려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
이외에도 11팀이 댄스와 노래 부문에서 각각 금상과 은상, 동상 입선을 차지하며 학생들의 예능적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습니다.